여기 어디쯤인 것 같은데요?
그러게요. 어디 있는 걸로 지금.
여기가 집 있잖아요, 집. 근데 집이 거의 뭐 다 쓰러져 가는 집인데?
저기 있다.
수요일마다 떠나는 약초기행, 오늘 또 천수산 약초 연구 회원들과 함께 약초 산행은 아니고요. 제 지인께서 약초를 정말 여러 가지를 심어 놓은 곳이 있거든요. 찾아왔습니다. 저도 기대가 돼요. 어떤 약초들을 심어 놨는지 가보시죠.
네. <laughs>
어우, 많네.
오.
오, 여긴가 본데.
교수님 여기 밤에 오면 되게 무서울 것 같아요.
근데 집이 다 쓰러질
<laughs> 예.
아이고, 안녕하세요.
것 같아.
<laughs>
아, 안녕하세요.
교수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laughs>
아이고, 오랜만에 뵙습니다.
아이고, 이 늦은 데까지 방문하시고, 아이고, 예, 반갑습니다.
<laughs> 초대 감사합니다.
귀한 교수님 오신다 그러니까는 오늘 여기 저 농장에 많은 가지수가 많은데 맛있는 거 섞어서 몸보신 해드릴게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오늘 기대가 되고요.
네, 감사합니다.
예, 예.
여기에 약초 많이 심었다고 제가 얘기 들었거든요.
예, 예.
어떤 약초도 심었는지 좀 구경 좀 시켜주세요.
예, 산으로 가보시죠.
예, 알겠습니다.
일로. <laughs>
야, 많다. 이것저것 제 눈에 지금 띄는 것만 해도,
예, 예. 요것도 요거 돼지 감자예요.
돼지 감자도 있고,
요거는 해당화 피고지고요.
해당화.
예.
아, 여기 우슬 있다, 우슬.
네, 우슬이요.
오, 무슨, 아.
야, 우슬이 딱 우슬처럼 생겼네. 우슬이 왜 우슬인지 아시죠?
예,
네.
예, 이게 소 무릎처럼 생겼잖아요.
예.
네.
야, 그 여기 안에 뭐 있는지 아세요?
모르겠는데. <laughs>
우리 여기 선생님, 여기 안에 뭐 있어요?
예. 고기가 뭐 벌러지 있다고 배웠는데요.
맞아요. 어우, 잘 배우셨네. 여기 딱
오, 선생님.
<laughs> 예.
쪼개보면 벌레 있습니다. 예. <clears throat> 이건 뭐야?
그 헛개 열매예요.
이거 헛개나무 열매 같은데?
네네.
이거 헛개나무가 어디 있어? 아, 여기 있다.
이거예요, 이거. 이거 다 이거 헛개예요, 이거.
이건 먹어보세요.
이걸요?
예.
예, 그냥 씹어도 돼요, 뭐.
아, 이걸요?
향이 얼마나 좋은데요.
맛있다.
그 향이 좋아요.
맛있다. 자, 시청자 여러분, 헛개나무에서 약으로 사용하는 부위는 지금 저희가 시식을 했잖아요.
네.
이 부분이 약효가 좋습니다.
네.
씨앗과 이게 열매 받침이거든요. 이 부분이. 이 열매 받침을 약으로 사용합니다.
네.
보통 우리 나무 사용하는 걸로 알잖아요.
네, 네.
나무 토막보다는 이 부분이 훨씬 더 효과가 좋습니다.
예.
어디에 좋은지 아시죠?
<laughs> 네.
<laughs> 말 안 해도 아시죠?
예, 간이 좋다고 배웠어요, 교수님한테.
<laughs> 네.
<laughs> 술 많이 먹는 분들에게 좋잖아요.
근데 저는 술을 안 좋아해서요.
자, 또 어떤 약초가 있나요?
이거 먹을 때고요.
이거 뭐예요?
아, 여기 크레인 중장비예요.
<laughs> 중장비?
<laughs> 중년비요?
예.
뭐 이거 낚싯대잖아요.
아, 이거 크레인이에요.
무슨 갈고리 같은
그래.
아유.
건데요?
근데 뭘 따시려고?
저 뭐가 딱이에요.
아, 모과.
아, 뭐가요?
아, 요즘 모과 철이죠. 오, 떨어졌다.
그렇군요. 오.
또 있어요.
와, 모과.
더 딱이에요.
자, 하나, 둘, 오, 오이구, 오이구,
있어요.
어떻게 떨어지면,
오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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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구.
쌍피다.
여기, 여기 또, 저기.
아이고.
네.
자, 우리 회원님 이쪽으로 와보세요.
아, 네.
모과에 그냥 정신이 팔렸어요.
예.
자, 퀴즈.
<laughs> 어,
네.
모과는 약으로 많이 사용하거든요.
네.
예, 예.
어떤 효과가 있을까요?
요거,
목감기요.
목감기.
<laughs> 예.
저도 목감기밖에 모르는데.
<laughs>
자, 목감기에 좋다, 목에 좋다 이렇게 많이 알려져 있는데 사실은 근육에 좋습니다.
네. 네. 근육이요?
근육이에요?
예, 근육이 당기고 저릴 때 사용하는 약이에요. 그 의사의 표현대로 얘기하면 서근 시킨다는 표현인데, 서근은 이 서자가 펼서자예요.
네.
근육을 펴준다는 뜻이에요.
아, 그래요?
그러니까 근육이 당기고 아플 때 사용한다는 얘기죠.
아, 예.
이거하고 짝이 정말 잘 되는 약초를 오늘 찾아야 되거든요. 근데 그 약초도 여기 있을 것 같은데?
여기 가지수로 이렇게 교수님이 말씀하시면 있죠.
아, 가보시죠. 네, 제가 찾아보겠습니다.
예, 예.
네.
지금 이 나무가 뭐예요?
이거 오가표.
오가피!
예.
아, 오늘 오가피!
예.
오늘 오가피!
예.
오가피가 아까 방금 봤던 모과하고 굉장히 짝이 잘 맞아요.
예. 아, 그래요?
아,
근데 이 주변에 보니까 오가피 나무가 상당히 많네요.
예, 예. 엄청 많아요.
오가피 재배를 하시는 것 같아요.
아니요, 내가 이거 좋아가지고요.
예.
옛날에 요만한 것도 갖다 심은 게 이게 한 20년 넘게 이게 컸어요.
20년이나.
근데 오가피가 보약인데
네.
예.
어디에 좋은지 아세요? 우리 예.
저요? 그건 또 알아요.
<laughs>
<laughs> 어디에 좋아요?
한학 말로는 뭐 정력에 좋다는데, 이거 뭐 뼈에도 좋고, 뭐 이게 머리부터 발끝까지 혈액순환 잘 된다 그러던데.
예. 어디에 좋아요?
아까 모과도 근육이니까 근육에도 좋지 않은.
오, 역시 대단한데요?
<laughs>
오가피는 옛날 사람들 표현으로 거풍습 강근골약.
네.
예, 여기서 거풍습이란 뜻이 근육 땡기고 아프고 저리고 이럴 때 쓴다는 뜻이고, 강근골이란 뜻은 뼈와 근육을 강하게 해준다는 뜻이에요.
네. 예. 아, 강근.
아,
그래서 어디에 쓰느냐? 허리 아플 때, 무릎 아플 때, 뭐 어깨 아플 때
예.
아,
이렇게 쓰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오가피는 뿌리가 진짜 약입니다. 뿌리가 진짜 약이에요.
아, 뿌리요?
그럼 근데
보통 가지로 많이, 그 보면은 바지 많이 달던데.
아, 근데요.
예.
이게 잎사귀도 봄에 약초고, 가지도 기고, 뿌리도 기고, 열매도 기고, 다 긴데, 사실은 이 나무하고 뿌리는 저기 애지간하면 산림 훼손되고 그러니까 구하기가 어렵죠.
네. 네.
그렇죠.
근데 이게 여기서는 뭐 내 농장이니까 뭐 다 캐도 상관없어요.
아.
그래서 오늘 뿌리 볼 수 있는 거죠?
와. <laughs> 네.
뿌리도 보고 교수님이 해달라는 대로 해드릴게요.
<laughs>
와.
챙겨도 드릴게요.
어.
여러분, 진짜 오늘 보약을, 진짜 보약을 만날 수 있습니다. 뿌리 캐볼까요?
예, 예. 캐시죠.
장비가 있어야 되죠, 장비.
장비.
갖고 와야죠.
아, 정말.
장비 좀 갖다 주세요.
<laughs>
예, 가져오겠습니다.
이야, 신난다.
야.
야, 오늘 오가피 뿌리를 캐는구나.
와, 신난다.
아, 연장 가져오시는 거네.
예. <laughs>
아, 곡괭이에 사계. 오늘 이거 오가피 좀 캐주셔야 됩니다.
알겠습니다.
예, 우리 뿌리가 굉장히 좋은 약인데
아,
너무 늙어 보이는데요?
뿌리를 우리 시청자들한테 보여줘야 되겠죠?
<laughs>
자, 다 잘랐고요. 이 나이테를 보니까 이거 한 20년 돼 보이는데요? 나이테상으로
오.
예, 20년 넘었어요.
보니까. 그러면 이 나무를 지금 20년 만에 캐는 거네요.
예.
와.
이야, 기대가 됩니다.
네, 진짜요.
예. 자, 이제 곡괭이질을 해볼까요?
게을러서 그러죠? 이런 거 갖다가
아, 힘드네. 아, 이만큼 캤는데 힘들어.
이래가지고
아, 저 또 일하고 싶은데 장갑이 없네요.
이게 높아가지고 딱 클릴 거.
와. 오, 여기, 와.
야. 네. 자, 하나, 둘, 셋. 으악!
우와.
우와. 자, 하나, 둘, 셋. 으악!
우와.
으악! 으악! 오!
우와. 우와.
어우, 드디어
야, 진짜. 이런.
드디어 오가피 뿌리 캤습니다.
<laughs> 우.
이게 약으로 사용하는 부위가 이제 약효가 좋은 게 뿌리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약으로 사용하기 위해서 이제 이 정도 수확량밖에 안 나오는 거죠.
네. 이걸 20년 정도 이렇게 하면은 진짜 너무, 그쵸.
20년 넘었어요.
20년
한참 넘었죠.
예.
넘었, 예.
그러니까 20년 넘어서 이만큼 수확하려고 이 농사를 짓느냐, 이거는 너무 현실적이지 않다.
경제적이지 않은 것 같아요.
경제적이지도 않고, 그래서 보통 이 나무 지상부를 껍질을 벗겨서 약으로 이제 유통이 될 수밖에 없는 현실입니다.
예. 그.
하지만 우리는 오늘 20년 이상 된 오가피 나무 뿌리
예. 됐다.
우.
껍질을 벗겨서 어디에 어떻게 먹는 거예요?
예.
이거요?
오늘 준비 뭐 하셨어요?
닭불 쓰게 해야죠, 뭐.
닭백숙! 박수! 오, 닭백숙! 이야.
이 정도는 기본으로 다 있습니다. 그 이빨 따는 기술이 아니고.
이 잔뿌리는 껍질을 벗길 수 없잖아요.
네.
그래서 오가피 뿌리 껍질, 원뿌리의 뿌리 껍질과 잔뿌리를 함께 백숙에 넣으라고 얘기해 볼게요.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이게 인삼하고 같은 과 식물이거든요.
아, 인삼하고요?
네, 그래서 인삼과 오가피 둘 다 보약입니다.
예. 네.
그러니까 면역력을 강화시키는 효과도 있어요.
아. 아, 면역력.
그래서 오가피를 한마디로 정의하자면 면역력 강화시키면서 근육과 뼈를 강하게 해주는 약, 보약입니다.
네.
완전 보약입니다.
제가 다 가져가면 안 될까요?
아니, 오늘 이걸 이제 백숙에 넣어서 먹는다고 하니까 갖다 줍시다.
<laughs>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예, 네.
되게 맛있을 것 같아요.
하나 더 갖고 와볼까요?
충분해요.
괜찮겠죠?
예.
예.
네.
우와.
<laughs>
자, 이렇게 명품 화덕 준비해 주셔서 너무 좋네요.
<laughs>
진짜 <laughs> 감사합니다.
자, 이게 다 익은 것 같으니까 꺼내 볼게요.
예.
어우, 다리가 뜯어지네, 그냥.
우와, <laughs>
다 익었어요.
예, 잘 익었네.
너무 잘 익었네요, 진짜.
예.
잘 익었어요, 그 정도면.
예.
우와, 우와.
오, 야, 이게 다 분해, 너무 잘 익어서 다 분해가 돼버려요.
진짜, 예.
예, 예.
오, 닭이 너무 되게 큰데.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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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오, 다 찢어지네. 자, 이제 국물도.
이 국물이 진짜 백이에요.
예, 그렇죠. 야, 이거 보세요.
우와, 색깔 봐, 색깔.
예, 진하네.
이야, 진짜.
자, 한상 차려졌으니까 먹어볼까요?
우와. 네, 진짜
예, 아유.
<laughs> 맛있게 먹겠습니다, 교수님.
맛있겠다. 진짜. 네, 잘 먹.
일단은 우리 이거 기념이잖아요.
예. 예.
건배해서
이걸요.
아, 뜨거운 거리요?
국물부터.
아, 그,
아, 구수하고 맛있네.
어이구.
너무,
진한데요?
너무 구수한데요? 이게,
향이 좋네요.
네, 향도 좋고.
아니, 소금 없이 먹는데도 진짜 괜찮은, 너무 맛있는데요?
예, 향이 좋아요. 하여튼 교수님 만나야 이 약초를 배우고 이게 맛있게 먹을 수가 있어요.
그렇죠.
<laughs>
지금 소금이 없어서 그냥 김치로 한번 싸서 먹어볼게요.
예. 예.
진짜 고기가 쫄깃쫄깃하고, 진짜 약간 누린내 막 그런 게 전혀 없어요. 너무 구수한데요, 진짜?
이 약초의
네.
향과 맛이 배어 있어요. 일반적으로 먹는 백숙하고는 너무 다른 것 같아요. 차이가 나요. 일단 몸이 약한 사람들은 특별히 면역력이 약하고 또 근육 약해지고 뼈 약해지신 이제 나이 드신 분들은 그냥 닭을 먹느니 오가피 뿌리 넣으면 참 좋겠지만 없다면은 오가피 나무 껍질을 구매하셔가지고 이렇게 백숙을 해 먹는 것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허리 튼튼!
기운 팔팔!
오가피 파이팅!
화이팅!
파이팅!
파이팅!
<laughs>